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는 장민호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공급하는 장민호 채널입니다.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. 이번 최신 뉴스는 복면가왕에 장민호가 출연 하며 엠씨 김성주는 깜짝 놀라 역대급 쇼 무대라고 외쳤다. 엠비씨 사장도 첨단지 장민호과 악수하기 위해 복면가왕에 나왔다. 무슨 상황? 입니다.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부활 직후 장민호 온몸에 전율이 돋는 무대로 일 대 일 라운드 진출 흥분한 심사위원 모두 일어나서 박수, 역대급 가왕이다. 복면가왕 무대에서 부활한 직후 다음 상대와 장민호의 맞대결이 이어졌다. 장민호는 규정상 생방송 탈락에 마땅하고 다음 라운드에는 출연이 허용되지 않는다. 왜냐하면 한 참가자가 마스크를 벗으면 다시는 노래를 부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장민호는 프로그램 시청률이 급등한 것은 예외라고 한다. 일 대 일 라운드에서 장민호는 심사위원들과 엠씨 김성주까지 믿을 수 없는 곡을 골랐다. 장민호는 사람들의 눈물을 자아내는 고음과 감성을 표현했다. 장민호의 노래 실력에 감탄하는 김구라. 어떻게 그렇게 부를 수 있지? 어떻게 하지? 무대가 막 끝났는데 다들 일어서서 박수를 쳤다. 엠씨 김성주는 깜짝 놀라며 역대급 쇼무대라고 외쳤다. 심사위원들은 이 노래를 부르는 왕이라고 주장했어요. 복면가왕 프로그램 피디는 또 장민호를 살려두기로 한 결정이 되살아나고 경기를 재개한 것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. 지금 장민호 씨가 출연하는 방송 에피소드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장민호 씨 등장에 대한 최신 정보는 저희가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편 장민호 자전거 광고 모델로 올리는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스타는 익디 투표 일 위. 디시 인사이드와 마이셀럽스가 함께하는 익사이팅 디시 삼월 일 주 투표에서 장민호가 일 위를 차지했다. 이월 이십칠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진행된 삼월 일 주 투표는 자전거 광고 모델로 어울리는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스타는 이란 제목으로 진행됐다. 장민호는 구만 삼천육백육십삼 표, 오십사 점 일구 퍼센트를 얻으며 일 위를 차지했다. 마이셀럽스에 따르면 장민호의 매력 키워드는 엄지척인, 관심을 집중시키는, 현란한, 뭉클함을 안겨주는, 물오른, 폭발적인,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등으로 나타났다. 장민호에 이어 이 위 임영웅 삼만 이천육십 표, 십팔 점 오오 퍼센트, 삼 위 진해성 이만 오천삼백육십칠 표, 십사 점 육팔 퍼센트, 사 위 이솔로몬 만 육백삼십 표, 육 점 일오 퍼센트, 오 위 김희재 사천칠백오십이 표, 이 점 칠오 퍼센트, 육 위 최성훈 이천사백이십칠 표, 일 점 사영 퍼센트, 칠 위 길병민 천구백오십육 표, 일 점 일삼 퍼센트, 팔 위 고은성 천오백삼십오 표, 영 점 팔구 퍼센트, 구 위 박창근 이백사십팔 표 영 점 일사 퍼센트, 십 위 배두훈 백삼십육 표 영 점 영팔 퍼센트, 십 위 조명섭 오십사 표 영 점 영삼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다.